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어디 보자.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을 할 마이는 말이죠. 하, 에이피 존야 마스터이를 할 겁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집중하면
한동안 너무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랭크에서 빡세게 칼날비 뭐지? 방관 마스터이만 했더니 게임이 재미가 없더라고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영상감 찍기가 싫어서 <laughs> 도저히 못하겠어서 새로운 걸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
시작하겠소.
어쨌든 일단 템트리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자면, 첫템 용사는 일단 갈 거예요. 왜냐면은 첫템으로 이게 뭐냐, 피갈키손을 가니까 딜이 안 박혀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길을 안내하겠소.
<laughs> 피갈키손 다음에 바로 구인수를 올리기 때문에 그 뭐지? 구인수가 이 이거 이거 이게 원래 개수가 영 점 이였나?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그쯤 됐는데 너프가 된 다음으로 써본 적 없어, 없이 지금 다시 바로 해보니까 도저히 피갈키를 가서는 딜이 안 박히더라고요.
완벽한 일.
그래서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용사를 간 다음에 구인수 올리고 그 다음 템으로 존야 아니면 내셔를 가는데, 보통 어, 상대방 조합상 존야 가는 게 나아 보이네요, 이번 판은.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일단 그 정도로 해두고, 람머스니까 바로 와드를 받고, 음, 람머스라 블루 두꺼비 바위게를 먹을 수도 있긴 해요. 그럴 때는 그냥 주저하지 말고, 만약 바위게 다 먹고 블루 쳤는데 안 보인다 하면 그냥 블루 드시고 정버프가 어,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단 한 번 휘두를 뿐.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설마 람머스로 카정을 온다거나 하는
못 보셨소.
써주고, 혹시 아직까지도 안 와? 뭔가 좀 이상한데? top dive 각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이 레벨이라 심지어. 라인을 좀 밀어보게나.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따겠다야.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야, 이거 씨에스 먹고 가야지, 야. 내가 다 먹기에는.
우주류 내 안에 살아있.
빼고. 됐죠. 이 정도면. 람머스 씨에스가 열여섯 개. 정글 한 캠프를 더 돌았나? 음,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일단 시야 먹어주고. 미드 안 되면 안 썼어, 안 썼어. 전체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씨에스 수가 미드가 많이 밀리고 봇 이기고 top, top이 밀리네.
길을 안내하겠소. 적은 여럿, 법은 하나.
아, 삼 레벨인데 뒤에 람머스 방금 굴, 굴러가는 거 썼고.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못 보신
아, 이거 풀을 썼어야 되나? 아, 큰 거 됐다. 라인 뭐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풀이 좀 아쉬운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람머스 오면 뭐 귀찮아질까봐.
적은 여럿, 법은 하나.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바이게가 얘들아 람머스 간다. 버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보자. 안 되려나? 안 되겠다. 야, 안 될 것 같아. 어? 야, 그렇게 갑자기 네가 딜을 해버리느냐. 그래. 또 힐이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굴러온다고 이걸? 아, 근데 제드 때문에 바이게는 도저히 못 치겠고. 아, 형이 왜 거기서 나와? 망했다. 아,
되었습니다.
제드가 여기서 나오면 음 손해가 음 좀 큰데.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바이게도 줄 거고 아마. top 질 것 같은데 그거? mana가 없잖아 잭스야. 야, 야 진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야 mana 없어 잭스야.
람머스가 집 갔다가 정글 동선을 잘 모르겠네.
길을 안내하겠소.
미드가 육 렙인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딱 여기까지만 먹고. 록스에 mana가 많이 없다. 근데 너 이제 궁 쓰면 죽을 것 같은데 바로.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집 가라야. 하, 참 너무 욕심부려. 람머스가 사 렙. 씨에스가 다시 이기네요.
시작하겠소. 완벽한 일은 검과 몸은 하나.
아, 이거 동선이 좀 바로 잭스가 집을 가네. 아, 이거 레드 먹고 바로 블루 주고 top 한번 가보려고 했는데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다.
보이는데 이러면 아직 풀이 없는 상태라 한번 가본다고 핑 찍어보죠.
집중하면 암도 뚫는 게 마음이다.
싸워.
적의 속도!
야, 그걸 그쪽으로 붙네. <laughs> 아, 내가 다 먹었네. 근데
가장 무서운 적은
쟤도 왔잖아. 쟤도 왔잖아. 아, 이거 망했다. 명상으로 제발 형 안돼. <laughs> 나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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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위로. 됐다 됐다. 땄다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음,
길을 안내하겠소.
이거 신발을, 아, 템이 곡괭이를 뽑고 싶었는데 신발을 안 뽑기엔 이속이 또. 그래도 명상으로 씹어서 다행이네요. 제드궁 한번 어그로 람머스 거를 끌어서 제가 음, 나쁘지 않았어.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블루를 주고
못 보셨소.
고 바위게가 있을 것 같은데 top 한번 간다고 찍어놓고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신속하게.
야, 풀을 써버리네. 제드가 근데 올 건데.
적은 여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오네.
아픈 효를 새겨주겠소.
아래 제드. 아, 이거 위험한데?
완벽하게.
보타워가 나가겠다. 아니네, 아직은. 람머스가 어딨을까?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오.
야, 그걸 궁을 그렇게 쓰면 <laughs> top 한번 다시 가야 되나?
시작하겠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모든 내 안에 살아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맞다. 이번에는 안 되지. 미드가 미안데 근데? 아, 이거 한라인 더 먹다가 아, 죽는 건...
잘 보시오.
다 아래다 아래다 아래다.
제압되었습니다.
완벽한 일이죠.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빨리 빨리. 와, 아파 아파. 아. 음... 럭스야, 그래도 죽지 않겠냐?
스스로를 지키시오.
뭐라 뭐라 너무라. 한라인 먹었으니 줘야지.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야.
집 한번 갔다가 어, 이거 팔 수도 없고.
길을 안내하겠소.
웬만하면 람머스라 렌즈로 안 바꾸고 그냥 기본 와드를 할게요. 카정 가다가 잘리면 또 게임 힘들어지니까 람머스는 초반을 제외하고는 웬만해서는 카정을 안 가는 게 좋아요.
시작하겠소.
아이고야, 죽겠다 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쓴 거 같은데?
여러 못 보셨소.
이거 빼야돼. 죽겠다.
무거워지지 않도록
야마 세다야. 오, 세다 세다.
내면을
<laughs> 세다. 고정 데미지가 세다.
스스로를 지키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하나 더.
적을 처치.
아, 이 라인 먹고 가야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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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이득 봐야지. 그거 못 가잖니. 야쏘 죽어있고. 오케이, 정글 있고.
몸과 몸은 하나.
어, 그래.
힘보다 자세가 중요.
그리고 넌 끝나니? 설마 제드야. 그래, 들어오겠다는 그런 파렴치한 생각은 알파가. 어래?
잘 보시오.
뒤 좀.
못 보셨소.
Oh yes.
우주는 중요한 자.
와드구나 여기. 야, 씨, 이거 시야도 확인 안 했어.
잘 보고 배우소.
전장의
나 우주를
음, 한타각은 뭐 나쁘지 않고 존야까지 썼고. 얘들아 이거 챙겨, 이거 챙겨. 아이, 아이고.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정글도 죽었는데 뭐. 다음 템 바로 존야 가면 되겠죠. 이제 민신을 올리고 가느냐, 민신 올리고 가느냐. 민신 가고 그냥 초시계 가는 게 나을라나? 초시계 사면, 어, 민신 가고 초시계 가면 되겠다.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딱 됐다 돈. 좋아 좋아. 아, 근데 Q선마 해버렸네요. 방금 한타에서 Q를 찍어서 Q선마가 돼버렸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
보통 Q를 저는 세 개 찍거든요. 그, 그 뭐냐, 공속 마이 할 때. 왜냐면은 효율이 별로더라고요. 안 죽어서 그거 다섯 개를 찍어도 예전엔 죽었거든요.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근데 이 너프를 뭐야 먹고 난 다음부터 Q를 다섯 개 찍어도 안 죽어요, 미니언이. 그래서 어차피 그냥 쿨 타임 용이면은 딱 세, 세 개 정도면 충분해서 저는 Q 세 개 찍고, 원래 W, E, E 두 개 찍은 다음에 W랑 번갈아 가면서 찍는데 W 상향 먹고 난 다음부터는 또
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뭐야 왜 별로 그냥 W를 안 찍어도 되는 것 같아서 요즘은 그냥 이선만 하고 있습니다. 존야 있으니까
아픈 기운을 새겼지.
이쪽 바위게 먹으러 가고, 탑에 카이사, 보세 야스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아 근데 슬슬 초시계로, 아니 그거 렌즈로 바꾸긴 해야겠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
이거는 무리하지 말고 그냥 카이사 발각 써주고 야스오까지 맛있게. 아 이건 뭐 너무 아프다 이씨. 얘들아 딜 좀 하지. <laughs> 일부러 맞은 건데. 허허.
분노,
그냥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
잭스도 없어네 심지어.
파괴했습니다.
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역스 방어막 엄청났다.
승리는 가져 주어지지 않소.
어디 존야가 그래? 돈이 많이 부족한데? 아래 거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잭스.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
일단 기본 템트리는 완성됐어요. 원래 솔직히 내셔를 제가 생각했는데 요즘 게임이 빨리 끝나서 내셔가 의미가 좀, 내셔보다 존야를 가서 그냥 어그로 한 번을 빼는 게 훨씬 나은 것 같더라고요.
잘 보시오.
한 내셔 두 판, 존야 세 판을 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완벽한 일.
진짜 잘 끄지 않는 이상. 얘네 왜 죽었다 근데? 존야가 어 효율이 더 좋은 것 같아요. 풀감이랑 공속이 십 있고 더 오십이긴 한데 공속이 어차피 칼날비로 빠르게 삼 스택 쌓으면 그다음부터 공속이 부족하다는 느낌을 못 받아서요 저는.
시작하겠소.
그래서 음, 웬만하면 존야가 좋다.
길을 안내하겠소.
제드. 제드 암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드 맛있어 보이네요. 그 제드님
자만심, 눈이
너무 편하게 드신다. 강타 써주고. 이속은 얘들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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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이거 일로 일로 일로. 어, 잘가.
모두도 내 안에 살아있어.
수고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없네 정글. 음 됐구.
완벽한 일과 힘보다 자세가 중요해.
근데 이다음부터 템트리가 고민이긴 합니다. <laughs> 왜냐면은 솔직히 삼 코어도 전에 게임이 보통 끝나서 그 다음 템트리를 생각해 본 적이 잘 없거든요. 그냥 상대방 빡치게 그 뭐냐 수호천사를 올리기도 하는데 <clears throat> 수호천사 존야 가면은 그것만큼 또 상대방 입장에서 성가신 게 없지 않습니까 또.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야.
<laughs> 너무 너무 악마 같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분노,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
아니면 이대로 피흡템으로 그 어 그래 그래 들어와 보거라. 얘들아 왜 풀을 쓰냐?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아이 <laughs> 얘들아 위험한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탑 쪽으로 살짝 붙을까?
길을 안내하겠소.
여기가 와드려나? 아, 와드구나. 어, 아. 어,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잭스 어그로 좀. 이거는 뭐 이거 와드 하나 하러 올 것 같은데 느낌이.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전장의 지배자.
못 보시고
오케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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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야, 따라가 줘야지 이런 거.
동생 깨우는 법.
<laughs> 아하, 아닌 것 같아. 아, 끝내자고? 사실 랭겜이라 끝내는 게 예의, 예의긴 한데
아픈 기호를 새겨주겠소.
여기가 랭크를 살짝 보자면은 골드랑 뭐 딱 그냥 골드 플레 그 사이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허, 얘들아, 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은 몰라.
영상감은
저번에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봐줄만한 영상감이긴 한데
제압되었습니다.
아쉽게도 팀원이 끝내버리고 싶어하니
마무리.
이번 영상은 마지막으로 존야를 띵.
승리.
아, 사실 이전에 한 영상 한 여섯 개 정도를 했는데 더 좋은 영상이 없어. 항상 항상 일 코 반, 이 코에서 끝나서 이거를 누구 줘야 되나? 잭스. 그래서 좀 더 좋은 영상을 뽑고 싶었는데 차라리 영상감이 좀 덜하더라도 빨리 올려주기를 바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아쉽지만 이번 영상은 이걸로 하겠습니다. 딜량은 뭐 무난하네요. <clears throat> 탱량. 오, 사실 이건 정글이라서 뭐 당연한 결과고 딱 밸런스 잡힌 <laughs> 마스터이네요. 뭐 이 다음 템트리를 좀 더 <clears throat> 생각해보자면 보통 뭐 상대방 에이피가 많다 하면은 그냥 그 멜모셔스로 가도 될 것 같고, 나한테 어그로가 막 너무 다 쏠린다 싶으면 수호천사가 좋을 것 같아요. 뭐 막템이야 상황 봐서 음 사실 전 칠흑을 제일 추천하긴 하는데 의외로 마스터가 칠흑이랑 그 시너지가 좋아서 쿨감도 적당히 많이 붙어있고 체력이랑 이속이 있어서 일단 솔직히 칠흑이란 게 참 <clears throat> 가성비가 너무, 사실 칠흑보다 전 가성비 좋은 템이 없다고 생각해서 웬만하면 칠흑 하나 껴서 칠흑 하나랑 뭐 그 수호천사 아니면 멜모셔스 딱 이렇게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쿨감도 한 삼십 퍼센트 넉넉 잡아. 아, 사십 퍼센트구나. 아니면 나는 공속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뭐 치명타 그 유령무희나 아니면 모랑가도 음 근데 이게 참 에이피 마이를 뽑으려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간 거긴 한데, 팀원이 많으면 그냥 에이피 쪽 차라리 내셔로 올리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도 플레 다이아 랭게임에서도 해봤거든요.
팁, 제가 마스터에 선픽했죠 당연히. 근데 팀이 올 에이디가 나와서 별수 없이 했는데 뭐 나쁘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한번 말리면은 답이 없어져서 좀 조심해야 되는 템트리긴 합니다. 뭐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